원앙하고 둘 때 상대분이 귀마 대 원앙전에선 이쪽 진마 쪽을 여는 쪽이 좋아요. 근데 그 권리를 포기하셨으니까 제가 행사를 하고요. 마 나가고 면포까지 하고, 이렇게 두면 이제 타이슨 사범님이 두시는 건데, 이게 아니라 마가 먼저 나오는 거는 이제 다른 포진이다. 네, 여기도 뭐 이렇게 두고, 사실 이렇게 지금은 싸움을 붙였어도 되는데, 자, 싸움을 지금 붙이겠습니다. 잡고 때리고, 아까 뭐 그 원리랑 비슷하죠. 마가 나가면은 이걸 뭐 지켜야겠죠. 아니면 이걸 지킨다거나, 포가 이제 죽으니까. 그러면 장군을 쳐. 그러면 어디로 갈까요? 천궁밖에 없겠죠. 씌워. 그러면 이렇게 막어. 야, 이거는 무조건 이기는 수 아닌가? 띄워볼게요. 뜨면 피하겠습니다. 궁을 피하고, 자, 차를 줄게요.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상대분 원앙마랑 둘 때 항상 강조하지만 진마 쪽. 찾기를 열면 나중에 상하고 마가 나가서 이쪽 공략하면 돼요. 자, 정형. 자, 두고요. 일단 계속 이 포 씌움을, 포에 씌움 당하는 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제 상이 나오면 되고, 이쪽에서 이제 대응을 하실 거야. 그러면 일단 싸움을 하나 붙이지 뭐. 먼저 붙여도 돼요. 이렇게 올렸을 때는 잡고요. 차가 이렇게 들어서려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때렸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를 때리고 먹었을 때 귀마가 튀어나가면 두 개 다 지키는 방법은 없어. 마가 걸렸으니까 둬야 되고, 이렇게 나오면, 아, 그렇게 뒀을 때는 이제 여기를 줘버리고 공격을 가는 거죠. 그러면 장군을 먼저 쳐서 응수를 물어보고, 일단은 이 포와 차가 동시에 걸리는 건 막을 수가 없다. 자, 이렇게 두고, 여기도 이제 막길인데 잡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또 구단이래요. 구급분하고 또 한 수 배우도록 할게요. 상대 또 원앙마네요. 자, 마찬가지 전판과 마찬가지로 진마 쪽줄 열고요. 똑같이 두시네? 그죠? 방금 전 분하고 똑같아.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그 다음에 뭐가 다를까요? 구급은. 아, 이렇게 두신다? 그러면 상이 나오나요? 아, 이때는 또 걸고 때리고, 방금 판하고 완전 똑같죠? 때리고 나왔을 때 이렇게 두셨죠? 방금 전 분은. 이번에는 차가 올라올 수 있는데 <laughs> 어? 아니 아까 그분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두시지? 뭐야, 복사하기 컨트롤 C 컨트롤 V인가? 아, 이번엔 좀 다르다. 자, 잡고, 응? 이거 왜 통이죠? 이거 어떻게 막어? 막는 수 있나? 병으로 막는 수밖에 없는데. 마가 나왔어야지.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급장기 원앙 쉽게 깨는 법 이제 아셨죠? 양귀마를 두시는 분이네요. 양귀마랑 둘 때는 양귀마 쳤어도 이제 원래 귀마 쪽 조를 여는 게 이제 귀마하고 똑같이 이쪽을 묶는 게 좋은데 안 두셨으니까 제가 먼저 두고요. 그 다음에 변형 포진으로 다 대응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른바 뭐 동네 포진이라고도 많이 부르고, 뭐 어떤 분들은 마포포만가 뭐 그렇게도 부르고. 네, 급장기님 어서 오세요. 자, 여기 두고, 자, 중앙이 상 나가거나 뭐 큰 기물 나갈 준비하고, 상 나가고 뭐 좀 지키겠죠? 자, 이렇게 두고. 네, 지금 13급 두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요. 초에서 하는 거는 여기 왔다가 상하고 상으로 여기 때리고 세 번째 줄 공략하는 거밖에 없는데 다 수비가 된다. 네. 자, 수비하고, 중포. 야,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럴 때. 뭐야? 이거 잡으면, 이거 잡으면 뭐가 있나? 포를 넘기겠다? 와우. 요게 잡으면, 일단은 제가 이제 어떤 수를 실행을 했을 때 상대분이 반발하는 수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 이 포를 넘길 거란 말이죠. 그러면 상장을 쳐. 그러면 궁이 어디로 틀어요? 궁이 여기는 못 틀잖아. 이쪽으로 틀 거 아니야. 그러면 요렇게 막어. 좋아, 일단 먹고 봅시다. 어? 아, 요렇게 두는 수가 있었어? 그럼 하나 더 먹잖아. 아닌가? 아, 여러 개 먹을까요? 이거 먹고, 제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여기 포장도 있거든요.
여기서 점수 계산을 빨리 해야 돼요. 유불리 계산을. 4를 먹어. 뭐 7점에다 6점이 떨어진다. 1점 손해야. 1.5점이야. 근데 7점 7점 떨어지고 이걸 먹어. 먹었을 때 이게 이렇게 나와. 먹고. 그냥 이걸 먹지 뭐. 가운데 잡고, 여기서 선택이죠. 포가 이씨 둘 건지 없이 둘 건지, 아니면 이걸 이렇게 잡아도 돼요. 지금 상황은. 근데 포 없이 두죠 뭐. 잡고, 응? 아, 여기 야, 포하고 이렇게 경으로 공격을 하겠다. 야, 일리 있네? 그러면 여기 장군이 무서우니까 일단 앞에 가보죠. 아이고, 그러면 이제 걸리는 거지. 그러면 또 걸리는 건데 열로 장군 쳐야 되나? 외통 같은데요? 아닌가? 장군 올라와. 장군. 그러면 이쪽으로 안 되잖아. 아, 이거 쳤어야 되는데. 자, 이 외통이죠? 이제 장군 치면 가운데로 못 오잖아요. 올라와. 장군 쳐. 뭘로 막지? 피할 데도 없고. 요렇게 외통이 나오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